안녕하세요, 김우재입니다. 시바이누가 요즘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많은 전문가들은 11월 한 달 동안 최대 200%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50% 가까이 상승을 했고 거래량도 꾸준하게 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들이고 있다는 얘기겠죠. 커뮤니티 분위기도 약 90% 투자자들이 앞으로도 더 오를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즉, 시바이누는 지금 강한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고 커뮤니티의 지지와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전망 때문에 투자자들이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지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올해 연말 연초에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 그 어떤 유튜버나 투자 전문가들조차 한 번도 다루지 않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버릴 게 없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혹시 여러분들은 현재 빚을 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빚을 지게 된 계기가 주식, 코인 투자로 인해서 생겼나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본전은 찾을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투자를 이어오다 불어나버린 빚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직면한 지금 현재 본인을 마주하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아마 한 줄기 빛이 되어 줄지도 모릅니다. 마이너스 통장, 은행부터 사금융까지 이어진 대출금, 카드대금 연체까지 돌려막아도 끝이 없고 계속 불어나는 빚에 허덕이는 모든 분들께 지금부터 제가 정확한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모든 빚을 청산하고 싶으세요? 빚만 없다면 앞으로 성실하게 살겠다고 다짐하셨나요? 그렇다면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인생 역전의 기회, 주식, 코인, 부동산 투자, 100억을 벌어보겠다며 큰 소리 땅땅 치고 있지만 사실 누구보다 마음이 여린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그저 내 집 마련, 아파트 한 채를 장만해 더 이상 빚 없이 안정된 노후를 살아가기를 원했을 뿐이었습니다. 그치만 그 실패로 이어진 현실은 너무나 냉혹했죠. 투자 경험도 없고 지식이 부족한 상태로 주위 사람들 말이나 우연히 얻은 정보로 대출까지 받아가며 올인을 하고 보니 곤두박질 치는 내 투자 종목, 본전이라도 찾아야 된다는 심정으로 일명 물타기를 위해 추가 매수를 이어가다 보니 남은 것은 순수한 빚과 지갑 속에 넣어두었던 당첨되지 못한 로또 복권 몇 장이 전부, 결국 사채에 손을 댈 수는 없어서 진행한 개인 회생까지. 실제 지옥이 존재한다면 이보다 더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매일 불현듯 자신을 찾아옵니다. 잠들기 전이면 잊지 않고 찾아오는 상실감, 두려움까지 끝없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빚더미에 대한 부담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들이 아마도 시청 중인 여러분들 모두가 한 번씩 경험했거나 경험하고 있는 일들일 겁니다. 제가 수년 전 겪었던 일들이기도 해서 얼마나 끔찍한 나날을 보내고 계실지 잘 알고 있기도 하고요. 가족의 화목 되찾고 싶으신가요? 빚 없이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 즐거울 때는 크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 수년 전 3억이라는 빚더미에 앉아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었던 제가 모든 빚을 갚고 경제적 자유를 얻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1분 1초도 버릴 게 없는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면 행복한 나날들이 앞으로 찾아오실 겁니다. 지난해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한 건수가 무려 2만여 건이라고 합니다. 실직과 사업 실패도 물론 포함되어 있겠지만 주식, 가상자산 투자 실패로 인한 원인이 1년 새 45% 급증했다는 통계가 나온 것을 보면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 했는지 잘 보여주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일반인들 외에도 엘리트 코스를 밟아 대기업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모 씨도 마이너스 통장, 은행 캐피탈 등으로 수억 원의 빚을 지고 어쩔 줄을 몰라 했으며 청년 전세자금을 대출받아 주식과 비트코인에 투자했던 이모 씨 역시 두 손 두 발을 모두 들고 개인 파산에 이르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저한테 상담받았던 분들의 실제 사례예요. 언론은 끊임없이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그들이 만들어낸 명언들을 쏟아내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주변엔 투자로 성공했다는 지인 한 명이 없습니다. 신기한 일이죠. 성공했다는 사람들의 강의나 명언들을 찾아봐도 아리송한 표현들로 혼란을 가중시킬 뿐 구체적으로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사람들은 존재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현실을 봅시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분명 투자에 실패해서 빚더미에 앉은 채로 시청 중이실 확률이 매우 높을 텐데 막상 제가 지금 저만의 투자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다음부터는 투자에 실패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린들 거기에 투자할 든든한 시드머니 지금 보유하셨습니까? 만든다고 해봐야 당장 매월 받는 근로소득, 즉 월급에서 카드값, 대출이자 등등 뗄 거 다 떼고 남은 아주 약간의 여윳돈이 전부일 거란 말이죠. 만약에 매월 내가 이자에 생활비에 다 지출하고 손에 남은 돈이 20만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 돈 들고 코인 시장, 주식시장, 다시 들어가서 다시는 실패 안 할 수 있는 종목, 예를 들면 비트코인, 주식은 애플 등 짱짱한 종목에 투자한다고 치겠습니다. 몇 년 걸려 20만 원이 100만 원 된다고 가정했을 때 당장 내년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내 삶에 있어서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현실적으로 그렇죠. 투자로 큰 돈을 벌려면 안정적인 종목에 투자해야 되고 그만큼 많은 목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5년, 10년 내버려두고 내 안정적인 노후를 꿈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 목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 내가 떠안은 빚부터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혹은 수중에 10만원, 20만원 밖에 없는 내가 큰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거겠죠. 자, 오늘의 영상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매월 내가 여윳돈이 많아봐야 10만원, 20만원이 전부다, 이런 분들이 현실적으로 지금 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당장 수중에 만원이 전부더라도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기회지만 그 어느 누구도 똑바로 알려주지 않는 일확천금을 만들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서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투자로 한순간에 인생이 바뀐 사람들의 공통점이 딱 한 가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건 제가 단언컨대 지금까지 어떤 유튜버도 돈과 투자에 대해 강의하는 전문가들도 해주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인생이 바뀔 정도의 수익을 거둬서 수십억, 수백억, 많게는 수천억까지 벌었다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작은 돈을 투자했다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나 찰리 멍거처럼 애초에 재능을 가지고 있고 오랜 시간을 투자해오며 축적된 경험치로 소위 말해 돈이 돈을 벌어오는 구조를 구축해서 명언들을 남기는 사람들 말고요. 단순한 직장인이었음에도 비트코인이 생겨나던 시절 소액을 투자해 현재 본인의 전용기를 몰고 다닐 정도로 큰 부를 이룬 제레미라든지, 이 인물이 8년 전에 비트코인을 1달러 약 1,000원어치라도 사라고 했던 인물입니다. 코인의 초창기 투자자였기 때문에 당연히 돈을 벌었겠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60만 원을 투자해 13억 원을 벌어들인 국내 어느 개미 투자자의 수익 인증과 400만 원을 투자해 616억 원을 번 꿈같은 이야기, 모두 최근 수년 내에 벌어졌던 일들이며 거짓이 없는 것으로 판명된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자면 끝도 없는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들의 투자금은 모두 적었다는 놀라운 공통점이 나옵니다. 이 투자금이 적다는 이야기는 내가 넣은 투자금을 넣었었나? 까먹을 정도로 소액이거나 잃더라도 에라이 술 한잔 사 먹었다고 생각하자 싶은 금액을 넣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즉슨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겠다는 말도 안 되는 투자 방식을 선택한 사람들이 결국 가장 큰 수익을 거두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투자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참 싫어할 내용들이겠죠. 큰 투자금으로 큰 수익을 벌어들이는 말 그대로 전공법을 모두 무시한 사례들이니까요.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10,000원이 될 수도 있고 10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성공한 투자 방법 역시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인생 역전을 노릴 모험을 한번 해보겠다. 그렇지만 손실에 대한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겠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큰 빚을 지고 있어서 수중에 남은 투자금이 없더라도 역전을 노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거짓말 같겠지만 가능한 이야기들이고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적들은 전부 이 투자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청자분들은 그럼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이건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이건 다 초창기에 샀으니까 대박난 거 아니야? 바로 여러분들의 이런 생각에서 첫 번째 힌트가 나옵니다. 초창기, 최초, 듣기만 해도 설레이는 말이죠. 내가 최초가 될 수 있다는 거, 바로 선택받은 자들만 큰 이익을 취할 수 있다는 얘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수중에 1,000원, 5,000원만 가지고 있더라도 동네 복권방에서 로또 한 장을 구입해 내가 1등에 당첨될 확률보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최초의 선택을 받기 위해 5,000원을 투자하는 방식이 확률은 물론이고 성공했을 시 나에게 돌아오는 수익금은 여러분들 모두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지실 거예요. 그런 방법이 진짜 존재한다면 누구나 다 돈 벌었지. 그리고 혼자만 알고 있겠지. 이렇게 누가 이야기해주냐. 본격적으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앞서 의심부터 싹 걷어내볼까요? 첫 번째, 이 방법은 실제로 존재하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으며 전 세계 곳곳에 신흥부자들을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당장 올해 2024년도를 놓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트럼프를 모델로 출시한 마가코인은 지난 5월 하루 만에 50만 퍼센트를 올렸으며 수익을 인증한 개미 투자자는 이 코인에 투자한 지 3일 만에 36억 원을 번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50만 퍼센트가 지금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정확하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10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5억으로 돌아왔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한 가지 예시 정도만 더 보여드리면 마가코인만큼은 아니더라도 현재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종목 도그 위텟이라는 이 코인은요, 3개월 동안 무려 5660%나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하락, 부동산 하락, 경기 침체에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한숨을 쉰다지만 여러분들이 모르는 다른 곳에서는 이 엄청난 수익을 만끽하고 부자의 반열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런 좋은 방법이 있으면, 진짜로 있으면 혼자만 알면 되지 왜 알려주냐, 이거 다 거짓말이다. 제가 올해 초부터 이 방법을 수십만 명의 시청자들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따라해서 큰 수익을 가져간 시청자분들은 50만 명 중에 200명에 불과했습니다. 끝까지 버리지 못하는 의심 한 스푼 때문에 눈앞에서 일확천금을 놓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당장 주변 지인들만 붙잡고 물어보셔도 밈코인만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밈코인에 대해 물어보면 아, 도지코인, 시바이누코인 혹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한 페페코인, 이 정도의 대답이 돌아올 뿐인 거죠. 올해 초 1월에 올렸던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만 했어도 최소 수백 배의 수익은 거두셨을 거라 장담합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끝이 보이지도 않았던 빚의 굴레에서 제법 노후까지 생각할 수 있는 자산까지 생겨났기 때문에 이제는 저처럼 힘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 뿐이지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시청하신다고 해도 그중 따라하실 분들은 극소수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최초라는 시장에 주머니에 있는 5,000원만 꺼내들고 시작해도 충분히 수억, 수십억을 손에 쥘 수 있는 이유입니다. 국내 투자자가 가장 많은 밈코인인 도지코인, 시바이누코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 참 뭐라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이미 수천 배의 폭등을 끝내고 국내에 상장하는 밈코인은 눈길도 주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새로 시작하는 코인의 최초가 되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없이 꿈꿔오던 건물주가 될 정도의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로또 한 장 살 돈, 지인들과 식사 한 번에 필요한 최소 금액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지금도 누구에게나 아주 공평하게 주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정석대로 목돈 들고 투자하시는 분들께 굉장한 신뢰가 될 수 있는 발언이겠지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돈을 벌려면 내가 신경 쓰지 않을 돈이어야 합니다. 규모도 작아야 하고 리스크도 거의 없다시피 해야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아주 큰 돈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얼마 남지 않은 올해 로또 복권 한 장 살 돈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면 지금부터 시작될 최초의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잘은 모르지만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는 방법 꼭 배워서 리스크가 없는 소액의 돈을 투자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아직도 무슨 내용인지는 알았어. 하지만 해외 거래소고 뭐고 어렵고 그냥 나는 앞으로도 국내 주식이나 업비트만 쓰는 게 안전하니까 나는 그렇게 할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ow risk high return 시작해볼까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현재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한 밈코인의 차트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시작하시는 여러분들보다 밈코인 투자로 많은 성공을 거둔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 싶어 공유드릴 종목을 이렇게 영상에 가져왔습니다. 이 차트의 주인공인 밈코인은 이제 막 투자자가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최초의 종목이고, 바이낸스나 업비트, 코인베이스 등 세계 3대 거래소에 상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잠재적인 폭발력을 충분히 지녔다고 전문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한 채 출시한 종목이에요. 캐릭터성에 있어서 현재 시점 그 어떤 캐릭터를 데려와도 이 코인의 화제성은 이길 수 없을 것이라 판단되며 아직 폭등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는 점, 빠른 시간 내로 거래소 상장을 일궈낸 종목이라는 점, 이 3박자를 모두 갖췄기 때문에 충분히 공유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수많은 주식, 코인, 투자 유튜브들 많이 보셨겠지만 그 어느 누구도 no risk high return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은 없습니다. 왜? 본인들에게 아무런 이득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을 공유하게 된 이유는요, 저는 제가 빚더미에 앉아 피눈물을 흘려가며 독촉에 수없이 시달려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한 번쯤은 희망의 빗줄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게 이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입니다. 단 지금 영상에서 종목명과 해외 거래소명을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오래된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종목을 미끼로 사칭 사기나 영상을 보지 못한 일반 개미 투자자에게 돈을 받고 상승 종목을 파는 업자들의 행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적으로 나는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의 공유가 필요하다 요청하신 분들께만 제가 개인적으로 모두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 요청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631-5458 여기로 빚, 한 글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순차적으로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답변이 늦어진다고 초조해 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추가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문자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이 없다. 정보 준다는 거 다 거짓말이다. 저는 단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을 뿐이에요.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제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이 차트에 보이는 밈코인, 전문가들이 수십, 수백 배도 거뜬하다 예측하는 종목을 신청자분들께 공유해 드릴 건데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631-5458으로 문자를 빚 한 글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빚더미의 굴레에서 벗어났던 방법, low risk high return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내용에 대해 전해드리는 시간이었어요. 돈을 벌고자 하는 많은 분들에게 꼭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 좋은 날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전문가 김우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